예수님을 배반했던 두 제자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와 베드로입니다. 가룟 유다는 은 삼십을 받고 예수님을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팔아넘겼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베드로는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며 심지어 저주를 퍼붓기까지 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예수님을 배반하는 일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두 사람의 끝은 매우 달랐습니다. 사도행전에는 그 이후 이 가룟 유다와 베드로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후에 초대교회를 일으켜 세우는 위대한 영적 지도자가 됩니다. 많은 성도들을 주님께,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귀한 일들을 감당을 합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는 스스로 안타까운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러면 도대체 무엇이 이들의 이러한 차이를 만들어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배반과 실수 그리고 실패는 동일하게 했는데 무엇이 이들의 끝을 이처럼 다르게 만든 것일까라고 하는 것이죠. 그 차이는 바로 회개가 담긴 눈물에 있습니다. 한 사람은 통곡했습니다. 그의 가슴을 부여잡고 또 그의 가슴을 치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 사람은 자기에게 화가 나고 또 울분은 터뜨렸지만 회개는 없었습니다. 베드로는 통곡하면서 배반의 늪으로부터 빠져나왔지만 가룟 유다는 자기의 그 회한 가운데 허우적거리기만 하다가 생을 마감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서 흘리는 우리의 회개의 눈물은 사실 자신을 벌거벗은 몸으로 만듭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했는지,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눈물을 흘려가며 회개하며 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자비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부족하고 연약함 중에도 나를 받아주시는 그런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용서의 하나님이시고 나에게 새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다. 정말 앞이 깜깜했는데, 내가 주님을 부인했는데, 내가 죄를 지었는데, 그러나 그 암흑 가운데서 다시금 새 길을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체포가 되셔서 대제사장의 뜰 앞으로 끌려오셨습니다. 그때 대제사장의 한 여종이 베드로를 알아보았고 베드로에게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라고 몰아붙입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놀라면서 부인하며 말하기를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겠다. 그리고 깨닫지도 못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고는 곧장 앞들로 도망쳐 나갑니다.
그러자 그 말했던 여종이 따라 나왔는지 아니면 다른 여종인지 이것은 복음서마다 좀 다르게 이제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또 한 여종이 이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이 사람은 예수의 도당이다 라며 또다시 이 베드로를 궁지에 몰아넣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이번에도 부인합니다. 그리고 또 조금 후에 이번에는 여러 사람들이 베드로를 향해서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다 라며 다그칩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저주하며 맹세합니다. 다 함께 칠십일 절 말씀을 화면으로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 같이 칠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말씀 보시겠습니다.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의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 베드로는 저주하면서 자기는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다 라고 부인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 가운데 베드로의 캐릭터는 매우 독특하고 또 특별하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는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가장 아끼고 또 사랑하고 신뢰하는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도 가장 많은 실수와 또한 실패를 한 제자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베드로는 용기 있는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비겁한 사람이었을까요? 용기가 있다고 하기엔 비겁한 모습을 자주 보였고 또 그렇다고 비겁하다고 하기엔 어느 제자보다도 용감한 인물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떡과 포도주를 나누신 후에 겟세마네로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나를 버릴 것이다 라고 하셨을 때 오직 베드로만 주님, 모두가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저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가도 주님, 저는 아닙니다. 죽더라도 저는 주님을 끝까지 지키고 주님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함께 갈 것입니다. 그렇게 큰 소리를 쳤던 인물이 베드로였습니다. 또 예수님이 한밤중에 물 위로 걸어오실 때 배 안에서 두려워 떨던 다른 제자들과는 달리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 말씀해 주시면 제가 걷겠습니다라고 물 위로 첨벙 뛰어들었던 것도 베드로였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체포, 체포당하실 때 주님을 보호하기 위해서 칼을 뽑아서 대제사장의 이 종의 귀를 내리친 것도 역시 베드로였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검과 몽치를 든 사람들이 다가올 때 모두 겁을 먹고 뿔뿔이 달아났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따라갔다가 오늘 본문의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 베드로를 나쁘다고 쉽게 정죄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쩌면 우리는 앞에서 열거해 드렸던 이 베드로가 보여줬던 여러 가지 과감한 행동들을 하지 못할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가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후에 위대한 사도로 그의 인생을 다시금 채워갈 수 있었던 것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회개로 통곡하며 눈물을 흘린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 중에 이유야 어찌되었든 그날 밤 정말 크게 슬퍼하며 눈물을 흘린 사람은 베드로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면 베드로는 그날 밤 왜 그렇게 슬피 통곡까지 하며 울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추측해 보건대 대제사장의 뜰에서 짧은 순간이긴 했지만 얼마 전 주님과 주고받았던 말씀들이 기억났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물어보셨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했을 때 베드로는 주님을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렇게 고백했을 때 주님께서 그를 바라보시면서 얼마나 큰 신뢰와 기대감을 표현하셨었습니까? 정말 그를 대견하게 이렇게 바라보시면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칭찬해 주시고 너는 반석이다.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니 음부의 권세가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너의 그 귀한 믿음의 고백을 음부의 권세가, 사탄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만큼 그를 격려해 주시고 아껴주셨습니다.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는 그런 자기의 모습을 보시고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상하시고 실망하셨을까. 자기 스스로에게 실망스럽고 또 예수님과 눈을 마주치는 순간 차마 주님의 그 눈빛을 바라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시선을 피해서 밖으로 나와서 눈물을 흘리며 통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바로 직전에 떡과 포도주를 나눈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시몬아, 사탄이 너희를 밀을 쪼개듯 부수려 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내가 너를 위해 기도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기를 예수님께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고, 저는 주님을 위해 끝까지 저의 목숨까지도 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답했고, 이에 예수님께서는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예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부인하고 나서 뜰 밖으로 나와서 생각을 해보니 내가 얼마나 주님 앞에서 교만하고 폼을 잡았던가. 자신에게 내뱉었던 자기의 모든 말들이 휴지 조각처럼 버려진 것을 보면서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절처럼 주님이 하셨던 말씀을 생각하고 통곡하며 눈물을 흘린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통곡 이후에 더 큰 슬픔이 밀려왔을 것입니다. 이제는 자기 스스로를 믿을 수 없는 존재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정말 주님을 위해 무엇이라도 다 할 줄 알았는데 그러지 못한 자기의 모습, 정말 나는 믿을 수 없는 존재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 실수나 부끄러운 일을 하게 되면 자기의 모습이 싫어지고 실망스럽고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특히나 주님, 제가 주님을 위해 모든 것을 다해 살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했던 말들과 그리고 하나님께 약속의 말씀, 약속의 응답으로 들었던 말씀들이 어느 날 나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휴지 조각처럼 없어지는 듯한 그런 경험을 할 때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베드로는 삼 년이나 예수님을 따랐던 관계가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지는 경험을 하면서 나는 이제 끝났다, 나는 망했다 한숨 지으며 말했을 것입니다. 제자로서 가지고 있었던 그의 정체성이 무너진 것입니다. 어린 여종이 던진 당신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잖아 라고 하는 이 말 한마디에 놀라서 무너진 그런 자신의 모습이 참으로 한심하고 어처구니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세상이 던지는 말, 사탄이 던지는 말, 오늘 또 세상에 나가면 여러 말들을 우리가 들으며 살게 될 것인데 저들이 던지는 말을 대수롭지 않게 무난히 우리는 잘 이겨낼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교회 안에서조차 서로 주고받는 말들 가운데 때로 나에게 어려움을 주는 그런 말들을 듣게 될 때 그런 말들을 나는 잘 소화해낼 수 있을까? 이것이 상처다, 이것이 시험이다 생각하고 믿음을 저버리는 일은 나는 어, 그런 일은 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제자인 베드로가 예수님 곁에서 삼 년 동안을 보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칭찬과 기대까지도 한 몸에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너진 것을 보게 되면은 우리들도 세상이 던지는 말 한마디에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베드로가 무너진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죽음에 대한 공포 때문이었습니다. 만일 내가 이곳 대제사장의 뜰에서 말 한마디 잘못하게 되면 나도 주님처럼 저렇게 결박되고 저렇게 이리저리 끌려다니다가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내 목숨을 장담하지 못할 것이다. 내가 여기에서 조금 말 잘못하면 내 생존이, 나의 생활이 어려워질 것이다. 손해볼 것이다.
죽음의 두려움 앞에서 주님을 그래서 배반하고 통한의 눈물을 흘렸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의 이러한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 안에도 있다는 것을 아십니다. 세상의 뜰 한가운데로 나가서 그렇게 살아가면서 내가 주님을 안다. 나도 주님과 함께 있었다. 나는 주님을 믿는 자다. 그렇게 주님을 시인하고 자신 있게 고백하는 일이 이것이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하고 쉽지 않은 일인지를 우리 하나님께서도 아십니다. 그래도 주님께 관심이 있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에 주님이 잡혀가신 고난의 뜰까지는 따라왔지만, 그렇게 믿음 생활 잘 감당하기 위해 안간힘을 써보지만 세상이 나에게 때로 손해를 요구하면서 궁지에 몰아넣고 나를 다그칠 때면 세 번이 아니라 열 번, 백 번도 부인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도 아십니다. 그리고 결국 세상의 뜰 밖으로 나와서, 세상의 뜰 밖이 어디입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세상의 뜰 밖은 예배당, 기도하는 곳이죠. 이곳을 찾아 나와서 그 일을 생각하고 세상의 뜰 안에서 했었던 나의 연약한 모습들, 그 일들을 생각하면서 다시금 통곡하고 우는 그런 우리의 모습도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면서 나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주님을 인정하고 시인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나를 용기 있게 믿음으로 살라고 위로하시면서 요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 일어나라. 다시 일어나서 세상의 뜰로 다시 나아가라. 세상의 뜰로 다시 나아가 살면서 예수님이 세상 사람들에 의해 결박당하고 수치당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혹은 네가 사는 일이 버거울 때, 그러나 무너지지 말고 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나는 그분과 함께 있는 사람 맞습니다. 나는 그분 안에 있고 그분은 지금도 내 안에 계십니다. 설령 네가 결박되고 손해보는 것 같고 너의 목숨을 드려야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나는 예수님을 안다고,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선언하며 살길 바라십니다. 그래, 하나님의 바로 이 마음을 깨닫는 심정으로 오늘 또 우리가 이 이른 아침에 나의 시간, 나의 정성을 들여서 예배하고 있는 것이고, 이 기도의 자리에 있는 것이고, 오늘 하루도 세상의 뜰로 담대히 나아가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그런 다짐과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또한 얼마나 흐뭇해하시겠습니까? 우리가 후회하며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뒤늦게 죄송함으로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세상의 뜰에서 멋지게 승리하는 모습으로 감사와 기쁨 그리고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며 살기를 축복하시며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 승리의 고백이 오늘 나의 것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또 주님의 뒷모습, 열심히 주님의 뒷모습을 우리가 따라가는데 주님의 뒷모습 우리가 놓치지 않고 부지런히 따라가며 주님이 먼저 서 계신 세상의 뜰에 나도 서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참으로 복되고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뒤를 따라가다 고난의 뜰에 서게 될 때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을 안다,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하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의 뜰에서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뜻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신 주님처럼 저희도 주님 곁에 서서 세상의 뜰에서 맡겨주신 사명들을 믿음과 충성으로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때로 후회와 실패의 눈물을 흘리고 있을 때 저희에게 오셔서 위로와 소망의 기회를 주시고 회개의 눈물을 승리와 기쁨의 눈물로 바꾸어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이, 삼 분 정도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